테란전 또 걸렸습니다. 이번에는 11시 확실합니다. 폴리포이드 11시에요. 매우 쉬운 build 갑니다. 그것은 바로 투드라 더블. 진짜 토스의 클래식. 테프전의 포지 더블, 저프전의 오버풀. 그냥 미친 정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안지마 build 갑니다. 아주 간단해. 23넥 build order. 암기가 중요해요. 스타는 암기 게임이다. 이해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암기부터 하고 이해를 하세요. 기본적으로 암기가 돼야 뭔가를 생각할 여유가 생긴다. 암기가 되고 그게 체화가 돼서 뭔가 자연스럽게 되면 이제서야 여유가 생긴다. 사람이. build 암기도 안 된 상태에서 뭔가를 생각한다. 과연 가능할지. 오랜만에 12가스, 오랜만에 12가스. 12가스를 했다는 거는 가스를 바로바로 넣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완성되자마자 넣어줘야 된다. 안 그러면 가스가 조금 타이트하다, 모자라다. 코어를 짓고 정찰 가버리기. 얘 나올 때쯤에 완성되거든요. 12가스 하면. 하나 붙여놓고 pylon 짓고, probe 찍고. 자, pylon 이거 14에 안 지으면 코어 지어지기 전에 안 뚫려서 dragoon이 안 나올 수도 있다. 언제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다. 그래서 14에 짓는다. 랠리 찍어주고 슝 돌면서 dragoon 찍고. 없죠? 이까지는 봐줘야 된다. 왜 why? 서플 여기 짓고 BBS 했으면 아주 억울한 상황이죠. 저까지 안 보면. 공업하고 probe 뽑고. 오, 만났어, 만났어. 어딘지 모르겠어요, 테란.
일단 투드라를 찍어야 되는 거는 확실합니다. 투드라 찍으세요 일단. 그리고 보내줘. 두두두두 없죠. 여긴 없다. 끝까지 봐야 된다. 집으로 가시고 어택. 그 다음에 이 친구로 앞마당 nexus를 짓고, 이러면은 얘를 좀 쫓아내줘야 된다. 왜 why? 얘가 이게 엠베 지을 수도 있다. 자, 쫓아냈나요? 오케이, 쫓아냈으니까 바로 달려주고. 저 녀석이 과연 멀티를 했는지 아니면은 뭔가 다른 걸 하고 있는지 구경을 하러 갑니다. 앞마당에 pylon 하나 지어주고, 얘는 때려잡아주고, 그리고 3드라를 찍어줘야 된다는 거. 우클릭, shift, 우클릭, dragoon 찍고, hi? 도망가주고, 벙커가 있죠. 일단 벙커가 있다는 거는 뭔가 이제 앞마당을 했을 것 같다, 요런 느낌입니다. 자, 일단 침착하게 robotics를 지어준다. 이 친구를 또 한번 가보세요. probe 찍고 여기 two gate 자리에 놔두고, 자, 슬쩍 멀티를 했는지 감시를 하러 가보자. 위쪽에 살짝 공간 있죠? 오, command center가 지어지고 있어요. 팩 더블 완성이 안 돼 있어요. 나랑 완성도가 비슷하면은 barrack 더블이 아닌 팩 더블이다. 두 마리 여기 놔두고 한 마리는 내 triple에 놔두시고, 자, two gate 짓고 앞마당에 7마리의 probe를 보낸다. 잘 바꾸자. 그리고 여기 pylon 짓고 두 개 땅땅 찍고, 요거 완성되면 observatory까지 지어준다. 돈을 타이트하게 써주세요. 4마리를 이렇게 일자로 배치를 해주고, 옵저버 랠리는 내 앞마당 앞에. 오케이. 그 다음에 요게 완성되면 한꺼번에 dragoon을 찍어준다. 찍어주고 probe를 땅땅, 그리고 observer를 딱 이렇게 눌러주세요. 두 마리 예약, 언제나 예약이 돼 있어야 돼, 옵저버. 그리고 앞마당 pylon을 짓고 내가 짓고 싶은 멀티로 probe를 보낸다. 그리고 probe를 안 끊기게 찍어준다. probe가 끊기면 안 된다, 초반에. 자, 그리고 dragoon을 250원에 한 번에 또 찍어주세요. 따당. 그리고 얘네들은 내 본진에 놔둔다. 요렇게 말이죠. 자, 얘는 여기서부터 shift 우클릭으로 러시 경로를 확인을 해주고, Pylon 지어주고, dragoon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리일 때 nexus를 짓는 게 핵정석입니다.
자, 이 친구 부대 이장 해놨고요. Nexus를 지어준다. Nexus 짓고는 probe 찍어주면서 pylon을 잠깐, observer는 4개까지 pylon을 지어주면서 8드라, 10드라를 일단 찍으세요. Probe를 찍어준다. 자, 그리고 여기 정면에 하나 더 내고 하나는 내가 들고 다닐 거예요. 그리고 가스, 아둔, 그리고 내가 armory를 봤기 때문에 아둔 포지, 여기 놔두고 아둔 포지 4게이트, 아둔 포지 4게이트. 자, 8마리, 4마리. 아둔 포지, 4게이트. 그리고 probe 찍으면서 얘가 체제가 뭘까? 이것은 01업 타이밍, 01업 타이밍. 그러면 tech는 여기서 멈춘다. 공원만 찍어놓고 6게이트를 지어줍니다. 가스는 한 마리로 딱 파면 되겠죠. 자, dragoon을 찍어주고 길게 옵저버를 늘어뜨리고 바로 찍어주고 probe는 이렇게 8분까지는 찍어주고 8게이트, 8게이트. 상대보다 게이트가 많아야 돼. 그래야 내가 생산되는 유닛이 더 많겠죠. 자, 빨리 병력을 이제 타이트하게, 진짜 졸라 타이트하게 찍어준다. 그리고 자, 8마리를 이쪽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자, pylon, pylon. 돌려놔. 그리고 pylon 여기 더 지어주고 타이트하게 병력을 찍어주자. 여기 언덕에 좀 올려놓고요. Pylon 뚫려야죠. 막 찍어주세요. 막. 요렇게 진출할 때 이 꼬리에 있는 녀석을 공격하면 어떻게 될까? 다시 돌아오겠죠. 안 돌아오면 얘네들이 dragoon이랑 싸워야 되는데 돌아오겠죠. 그동안 내가 병력을 찍는다. 다시 뭔가 움직인다. 그럼 다시 이 꼬리를 잡아준다. 꼬리 잡아준다. 그럼 얘도 또 잡아준다. 마인 밟으면 안 된다. 다시 빼준다.
잠깐, 잠깐. 한눈 팔지 말자. 이 녀석은 제거하고, 제거하고, mine 제거. 잠깐, 엄마를 봤다. 오! 갉아 먹는다. 갉아 먹는다. 갉아 먹는다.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병력이 많아진다고. 지구 끝까지 따라오네요. Vulture 잘라먹기. SCV Vulture. 엄청나게 병력이 많아지고 있다. 눈처럼 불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캐면서 Stargate와 Templar Archive. Mine 제거, 제거. 아, 잠깐만. 쭉 내려와서 너무 많아졌죠. 테란이 와리가리 치는 동안 Dragoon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그럼 이제 테란은 좆됐다. 개 털어야겠다. 그러나 모든 터는 범위를 막아버렸습니다. 제가. 어떻게 할 거야? 그리고 여기 바로 Arbiter 체제까지. 개 레전드. 자, 이제 멀티 먹으러 간다. Arbiter. 일꾼 다시 찍어주고, 내 observer triple 먹는지 체크해주고, 후, 다시 attack. 아! 도망가버리기. 그리고 probe 한 마리를 데리고 와서 멀티를 먹어준다면, Pyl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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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xus. 오. 자, 이거를 러쉬를 갈 때 photo를 바꿔 가야 됩니다. 왜 why? 내가 여기 칠 때 엄청난 vulture들이 내 일꾼을 털러 온다면 그럼 감당이 불감당이다. 3, 4, 1, 2, 1, 1, 2, 1, 2, 3, 4, 1, 2, 3, 4, 1, 2, 3, 4. Dragoon에 붙여놓고 여기를 막아버리고. 왜냐? Starport가 없습니다. 자, 1A, 2A, 3, 4 던지고 던지고 Dragoon 쫙 찍어주고 Arbiter 찍어주고 던지고 던지고 동 업그레이드. 잠깐만, 설마 아니지? 정신 차려. 정신 차려봐. 오케이. 포토 지어주고. 혹시 이런데 몰머를 할 수도 있다. 원래 멀티만 아니면 이긴다는 마인드. 아, 근데 아비터를 너무 늦게 찍었어요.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된다. 가스파고 도망가. 도망가버리면 그만이야. 내가 달리기가 더 빠르죠. 탱크보다는 dragoon이 빠르다. 그리고 다섯 번째 멀티까지 가야 됩니다. 계속 먹어주세요. 어이구, 여기에 probe nexus 짓기 명령 딱 내려주면서 200을 채우는 거예요. Auto. Dragoon 숫자 체크 한번 해주고, Dragoon 숫자 이 정도면 됐죠. 1A, 2A, 3, 4 3, 4 1A, 2A 1A, 2A 5번. 이거는 이제 끝났죠? 멀티도 없는 것 같은데? 후후.